파일 커버를 접으세요. 할리퀸부터 시작할게요. 그녀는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요. 이제 킹샤크, 나나예요. 개인 파일에 지문을 추가해요. 피터, 할리퀸과 킹샤크의 개인 파일을 줘. 있잖아, 할리퀸을 섬으로 보낼까?
Huh?
쉬게 하자. 잘했잖아.
Okay.
여보세요? 퀸, 섬유가를 보상으로 받았어요. 엘사의 의상이 빨간색과 흰색으로 바뀌었어요. 타이트한 바지와 인조가죽 코르셋을 매치하고
Oh, wow.
이름은 금색으로 써있어요. 새 버클이 준비됐네요.
Yay!
빨간 검정 자켓을 위에 입고 발에는 큰 신발이 있어요. 헤어스타일을 바꿀게요. 끝을 검은색과 빨간색으로 칠하세요.
Wow!
미용사들이 화사한 화장을 해줘요. 빨간 아이섀도우, 검정 하트와 진한 립스틱,
Hello.
폼종이, 은색 인서트, 벨트로 큰 안경을 만드세요. 할리퀸과 인사해요. 우와, 초대해줘서 고마워. 난 해변에서 쉬어도 괜찮아. 헬리콥터가 퀸을 데리러 사다리를 내렸어요. 그럼 잘 있어.
<laughs>
Wow!
섬으로 갔어요.
Yeehaw!
휴가철이죠. 항상 코코넛 나무에 오르는 걸 꿈꿨는데. 아, 운동은 그만하면 됐고 이제 시원한 음료수를 마시며 쉴래. 인생이 잘 흘러가고 있어. 상어를 위한 철사틀을 만드세요. 점토로 부피를 늘리고
Yeah!
몸은 흰 페인트로 덮은 뒤 회색 페인트를 칠하세요. 이 날카로운 이빨은 누구에게나 겁을 줄 수 있죠. 걱정할 필요 없어요. 악당이 완전 변했거든요. 킹샤크는 줄무늬 반바지를 벗고 손에는 좋아하는 책이 있어요. 오, 오늘 너가 할 일이 있어. 킹샤크가 특별 임무로 경찰서에 불려갔어요.
Yo!
너의 도움이 필요해. 할 일은 불가사리 스타로로부터 환경을 구하는 거야. 그들이 도시 전체를 채웠거든. 알겠지? 응, 갈게.
Ah, yes.
거울 판지가 반지가 돼요. 아래는 동그랗게 자르고 뚜껑은 이빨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밝은 라벨이 모두의 관심을 끌 거예요. 통조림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어요. 슈퍼의 진열대가 음식으로 가득 차 있어요.
Hi.
킹샤크는 배가 고팠죠. 간식을 먹어야겠어. 빨리 배불러질 수 있는 게 뭐예요? 냉동식품 어떠세요? 전자레인지 몇 분 돌리면 완성이에요.
Uh-huh.
아니요, 임무 중이라 지금 당장 먹을 게 필요해요. 통조림을 드셔보세요. 하지만 냄새는 별로 좋지 않아요. 완벽해! 놀라운 맛인데요? 냄새도 좋아요. 좋다고요? 완전요. 몇 개 더 가져갈게요. 드디어 이 생선을 없앤다. 가게가 살았어. <laughs> 고마워요. 별 5개예요. 핫글루와 청동 페인트를 꼬치에 발라요. 아크릴 물감을 조금 더하면 창이 준비됐어요. 보세요. 이제 더 이상 배고프지 않을 거야. 할리가 섬 생활을 즐기고 있어요. 아후! 그래, 나만의 전투 외침이야. 사냥해야지. 덤불에 숨었는데 거기 놀랄만한 게 있어요. 창! 엄청난 발견인데? 이걸로 무엇이든지 잡을 수 있어. 저녁으로 생선을 먹을 거야. 할리가 뭔가를 잡았어요. 그리고 디저트로 코코넛을 먹었죠. 바닷가에서 마시는 열대음료. 정말 멋진 날이야. 철사고리를 꼬아서 다리를 완성하세요. 투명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물고기 스티커가 벽을 따라 헤엄치고 있네요. 조약돌을 넣고 해초도 자라고 있어요. 슬라임을 부으면 물고기의 작은 거품들을 볼 수 있어요. 도시는 놀라움이 가득해요. 수족관에서 자신과 닮은 걸 처음 봤어요.
Uh-huh.
킹샤크는 바다 생물을 좋아해요. 내 집에 수족관을 꼭 둘 거야. 물론 크기는 작겠지만. 낚싯대를 들고 낚시에 가요. 예, 잡았어. 이제 나와 함께 살자. 집에서 킹샤크는 작은 어항을 준비했죠. 우리 친구가 되면 좋겠다. 편하게 있어, 이쁘나.
점토공을 만드세요. 그리고 여기 발, 귀, 코가 있어요. 끝이 뾰족한 꼬리가 있는 쥐예요. 털을 칠하고 눈을 그리세요. 운동할게. 리본으로 만든 조끼를 입고 있네요. 이런 건 매일 볼 수 없어요. 아, 할리 칵테일이 주목을 받았어요. 코코넛도 줄까? 좋아, 좀 먹어도 돼. 이 똑똑한 쥐가 할리의 친구가 됐어요. 덩굴에서 함께 노는 건 훨씬 더 재밌죠. 여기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뭔가가 있어요. 그리고 멋진 쥐와 같이 태닝을 하는 건 좋아요. 할리퀸이 외모를 바꾸고 있어요. 오늘은 뭔가 특별한 게 필요하대요. 코스튬과 인사하고 칵테일 드레스를 입자. 특이한데 잘 어울려. 튤을 이렇게 조여요. 푸피 스티커가 정말 가벼워 보이네요. 단을 비대칭으로 완성하세요. 세틴 리본과 벨트가 드레스를 예술작품으로 바꿔줬어요. 특이한 소녀에게는 밝은 옷이 딱이에요. 할리가 새 남자친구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왔네요.
Hmm.
여보세요? 아, 모르겠는데. 나갈 수 있을 거야. 계획을 좀 수정해볼게.
Shoo.
예! 그가 날 레스토랑에 초대했어. 이 드레스를 입어서 너무 기뻐. 응, 준비됐어. 가. 다음 만들기는 알약의 반구체가 필요해요. 모형 점토를 반죽하고 3D 두개골을 만드세요. 용기에 블러셔를 채우고 가루가 떨어지지 않도록 뚜껑을 덮을게요. 이쑤시개와 솔을 연결해서 작은 붓을 만들어요. 브러쉬로 얼굴에 칠하면 쉽죠. 경찰차가 가장 빨라. 사이렌을 켤 수 있어서 레스토랑에 더 빨리 갈 수 있지. 할리한테 전화할게. 벌써 도착했어. 아름답다. 타. 좀 창백한데? 블러셔를 하면 좋을 거야. 자, 훨씬 낫군.
Yes.
이제 가자. 점토로 불가사리를 만들고 질감을 더하세요. 붓이 모든 걸 쉽게 칠했고 불가사리가 너무 귀엽네요. 하지만 잊지 마세요. 그들은 외계인 스타로 힘이 있어요.
오, 킹샤크, 제발 나를 위해 벤치를 비워줘. 끔찍한 생물들로 뒤덮여 있어.
Uh-huh.
혼내줘야죠. 아, 이게 바로 이 사진이네.
Yes.
지팡이 좀 주실래요? 킹샤크가 모든 불가사리를 쉽게 제거해요.
Oh.
고마워. 많이 도움이 됐어. 할머니, 그냥 제 일을 하는 거예요.